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아우, 어제 저도 엄청 고생했는데 인천발 소식 때문에 진짜 하루 종일 K리그가 들썩거린 <laughs> 그런 하루였습니다.
인천 담당. <laughs> 네, 창기자 고생을 좀 했을 것 같은데 오전에 이임생 감독이 인천 유력, 그리고 오후에 이임생 감독 인천 결렬, <laughs> 뭐 창기자 단독도 하기도 했고 하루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
맞아요. 네.
자세한 뒷이야기가 저희가 풀어야죠.
네. 제가 최근에 이제 방송에서도 그렇고 기사에서도 그렇고 여러 커뮤니티에서 이제 인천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썰을 여러 차례 풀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인천 상황이 이랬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건데 이번 이임생 감독 건도 아주 전형적인 아마추어 행정에서 비롯된 거다.
네. 음.
이렇게 좀 일단 말씀드리고요.
네.
요 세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유월은, 유월에 이제 인천은 임완섭 감독이 성적 부진으로 사퇴를 했었죠.
네.
그러고 나서 바로 갓 회복한 유상철 감독을 선임하려 했는데 부정적인 여론 때문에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음. 그렇죠.
이 당시도 제가 단독을 했었는데 이후 이제 임중용 대체쟁으로 시즌 이어가는데 그러면서 이제 여, 처음에는 여름 이적 시장이 급하니까 요거 먼저 하고 감독을 이제 찾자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음. 음, 음. 네.
가장 먼저 언급된 인물이 노상래 전 감독이었습니다.
음, 음,
예, 전남 감독 대표이사가 추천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내부 회의 결과 내려갔고 첫 번째 후보가 정해집니다.
음.
제가, 저희가 이제 그때 당시 두 명이라고 얘기를 드렸었어요.
네.
그 중에 하나 서정원 전 수원 감독이었습니다.
음.
예, 뭐 지금 뭐 여러 썰에서 많이 나오고 보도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실제 협상도 했었고요. 서정원 감독이 다른 계획을 이유로 고사를 합니다.
음.
다른 팀과 당시 이제 협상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를 이창수 실장한테 했다고 하네요.
음. 네.
두 번째 후보는 한 번도 공개가 되지 않았었는데요. 사실 원래 서정원 감독과 다른 후보가 있었었는데 이 중간에 다른 후보가 한번 껴요. 이게 누구냐?
음.
안익수 선문대 감독입니다.
네. 과거 성남을 이끌었던.
예.
네.
내부에서 그런 얘기 했대요. 지금 우리가 온화한 카리스마만 계속 찾고 있으니까 야, 아니다.
네.
아예 그냥 한번 카리스마 있는 감독 한번 가보자.
<laughs> 네.
어차피 우리가 수비도 문제가 있으니 수비 잘하는.
네.
그래서 내부적으로 이게 결론이 나서 안익수 감독을 만났는데 역시 no를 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안, 네, 안익수 감독은 이거 전에 이랜드 때도 사실 no를 했었는데 일단 대학팀에서 계속해서 지금 감독 생활을 오랫동안 하고 싶다는 꿈이 좀 많으신 걸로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야, 이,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러면서 여기까지 무산이 된 거죠.
두 명까지.
네.
예.
세 번째 후보가 조성환 전 제주 감독 자리였습니다. 이때부터 좀 기류가 바꿔요.
음.
사실 조성환 전 감독이 내부적으로 좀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그렇죠.
왜냐면은 동기부여와 리더십도 괜찮고 또 인천, 인천에 지금 오반석이라든지 뭐 김호남, 아길라르 뭐 이런 선수들 뭐 인천에서부터 같이 했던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빨리 적응할 수 있었다는 장점도 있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올려서 협상을 하려고 하는데 어 대표이사가 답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 사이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돌기 시작했죠.
그 인천 감독직이 빌 때마다 늘 거론되는 몇몇이 있어요. 두세 명이 항상 있어요.
<laughs> 그 커뮤니티 보니까 알고 계세요. 몇몇 팬분들이.
다 알아요. 예. 뭐 굳이 이름을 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분이 거론되기 시작했어요.
<laughs> 네. 음.
실제 전 대표이사도 이 사람에 대해서 거론을 했고 지역 축구인들도 계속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이제 이천수 실장이 조성환 감독 여러 차례 추천했지만 대표이사가 끝내 입을 닫았습니다.
네. 음. 음.
계속되는 침묵에 구단에서는 야, 이거 인천이 감독 없이 남은 시즌을 치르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실제로 오갔어요. 실제로 임준용 대행 체제가 유지될 수 있게 P가, P급 교육이 언제 시작되는지 또 여러 차례 문의를 했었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네. 네, 수원과 그 커뮤니케이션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네.
네.
그 사이에 갑자기 정해성 감독의 이름이 거론되기 시작합니다.
음.
예, 베트남에서 최근 물러났죠.
네.
내부적으로 막 이러면서 좀 혼란이 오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다 갑자기 사 일 오후였습니다. 좀처럼 속내를 보이지 않던 전달수 대표이사가 이천수 실장을 만나서 전격적으로 이임생 감독 낙점 사실을 전했습니다.
네. 어, 이거 뭐 협상도 아니고 그냥 바로 낙점. 네, 네.
네, 이 주변 설득과 보고까지 거의 다 마친 상태였고요.
음.
코칭 스태프도 환영의 뜻을 나타냈다고 해요.
네.
그러고 했는데 사실 이게 이천수 실장이 전혀 모르고 있었냐 요거는 조금 이견이 갈리긴 하는데 어쨌든 결정은 대표이사가 한 건 확실합니다.
네.
뭐 마지막으로 이 실장을 만나서 아 이거 어때요?
음.
라기보다는 거의, 거의 통보 정도였고요.
음. 음.
이때 뭐 전 대표가 이임생 감독을 정한 루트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이게 좀 초반에 커뮤니티에서 좀 말이 많았어요.
네.
유상철 감독이 상황 아니냐, 유상철 감독이 뭐 지금 뭐 물러나더니 더 해먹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나왔는데 유상철 감독이랑 제가 그날 아침에 통화를 했는데 완전히 열이 받으셨었어요.
음. 음. 네. 음.
너무 야 내가 마치 이번 선이 무슨 영향력을 행사한 것처럼 비춰졌다 막 이러면서 이번 선임에 나는 어떤 추천도 안 했고 추천해달라 요청도 받은 적도 없고 심지어 내가 경기장 갈 때마다 대표이사도 만나고 이천수 실장도 만나지만 차기 감독에 대해서 전혀 얘기를 나눈 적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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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왜냐하면 지난번에 임완섭 감독 때 자기가 추천을 해서 결과가 좋지 않았던 부분도 있었고 미안한 마음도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완전히 발을 물러났다고 하는데 약간 보도에서 약간 좀 애매하게 나와서 이런 상황설이 돌긴 했는데 이건 정말 사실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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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마 과거 좀 친분도 있고 두 감독 사이에 또 한번 울었잖아요.
음, 음. 어.
예. 그래서 아마 연결을 지은 게 아닐까. 네.
친하긴 친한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막 무지 절친은 아니에요.
예. 음. 아, 유상철, 이만섭처럼 그런 또 다른 케이스.
어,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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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오 일 오전에 이임생 유력 보도가 나왔죠.
그러니까요.
이임생 감독 측근한테 들었는데 이때까지 정확하게 이 감독이 마음의 결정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네.
실제로 제가 다른 루트를 통해서 듣고 듣고 들었는데도 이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좀 인천이 비난을 받아야 하는 부분인데 보세요.
음.
대표가 낙점을 전날 했어요.
네.
근데 아직까지 감독이 마음의 결정도 하지 않았어요.
뭘 낙점한 거야?
어, 근데 이날 심지어 이사회가 열려요.
<laughs> 네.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laughs> 아, 그 이사회가 열릴 때까지 감독이 결정 안 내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이래요.
<laughs> 네.
감독 결정할 때 미리 후보자를 정해서 그중에 이제 최종 후보를 결정하죠.
그렇지. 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전력강화 실장이나 뭐 사무국장이나 혹은 대표가 직접 만나서 의사를 타진해요.
음.
자, 우리가 당신을 영입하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음.
그러면서 이제 하겠다는 의사가 오면은 조건을 얘기를 하죠. 우리는 이러이러한 조건을 제시하는데 어떻습니까?
음.
이쪽도 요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협상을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시도민 구단 같은 경우는 이사회를 열고 기업구단 같은 경우에 이제 상부에 보고를 하죠. 혹은 그룹의 재가를 받던가. 최종적으로 결정을 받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사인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일반적인 순서인데 이번에 이임생 감독 선임 과정에서는 이 선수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오일 오후 세 시였죠. 이 감독 선임을 위한 이사회가 소집이 됐어요.
네.
근데 이사회가 열리기 전까지 이 감독과 세부 조건에 대해서 전혀 합의를 하지 않은 거예요.
네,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두 시쯤에, 한 시간 전이죠.
음.
전달수 대표의 지시를 받고 이천수 실장이 이 감독과 통화를 하면서 협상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시간 전에.
진짜 말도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결과적으로는 안 된 거니까 이사회는 그냥 코미디한 거예요.
네.
되지도 않은 감독 가지고 자기들끼리 논의하는 코미디를 한 거예요.
그렇지. 네.
예. 그 사이 이사회에서 통과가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감독과 인천은 이제 사실 연봉과 뭐 계약 기간 이런 거는 좀 큰 틀에서 합의를 맞췄는데 몇 가지 조항이 걸렸어요.
네, 네.
코칭 스태프를 그대로 승계하는 것도 있고 뭐 계약서상 문제도 좀 있는데 알려진 대로 강등시 계약 해지 조항은 없는 걸로 알아요.
음. 음.
요거는 뭐 인천 쪽에서 분명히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감독도 긴가민가 하고 있고 결정도 안 했는데 조건도 안 좋아. 그리고 가뜩이나 또 여론까지 안 좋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인천행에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오후 여덟 시였죠. 최종적으로 서로 백지화하기로 했고요. 사실 인천의 미숙한 일처리 때문에 애꿎은 희생양들만 잔뜩 좀 생기게 된 셈인데 요렇게 좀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 게 사실 전달수 대표와 이천수 실장 간의 약간의 좀 파워 싸움 뭐 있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전달수 대표이사가 이번 건에 관련돼서는 본인의 색깔을, 본인의 의견을 강력히 드러내고 그랬었는데 사실 그러면서 좀 갈등이 좀 있었어요.
음. 음.
이천수 실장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뭐 개인적으로 십억도 땡겨오면서까지 막 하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자기가 이제 전력 강화, 전 큰 틀에서는 전력 강화를 위해서 이 팀에 있는 건데 감독 선임에 있어서 자기가 배제되니 뭐 에스엔에스에 그것도 남겼잖아요.
음, 음. 음.
뭐 지쳤다, 꼭두각시 뭐 이런 상황들이 좀 있었거든요.
음, 음. 음. 복도학씨. 네.
어쨌든 예, 내부적으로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하지만 내부 갈등, 내부의 적이 좀 이런 부분들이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인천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음. 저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이 건으로 인해서 어쨌든 내부 갈등이 좀 정리될 수 있는 계제가 좀 생겼다.
음.
어쨌든 전달수 대표보다는 이제 이천수 실장으로 좀 무게추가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감독 선임도 그렇고 좀 본격적인 탄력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네.
아, 근데 진짜 웃기네요. 전달수 대표가 만약에 그렇게 이임생 감독 하라고 했으면 그 위에서 알아서 조건 같은 걸 다 합의를 하고 업무 처리를 내렸으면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분도 그런 걸 처음 했는데 하고 싶은 생각만 있었던 거야.
<laughs> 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저는 전덕수 대표랑 당일에 통화를 했어요.
네. 네.
했는데 이제 뭐 비보도를 전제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제가 그 부분을 지적했어요.
네. 음.
아, 이거는 너무 미숙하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랬더니 그거를 본인이 인정하시더라고요. 아마 다음번에 기회가 생기면 이런 실수는 하지 않겠지만 모르겠습니다.
음.
계약 기간이 제가 올해까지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마 기회는 더 이상 없을 <laughs> 가능성이 높아요. 예.
야, 한 구단의 프로 감독을 선정, 선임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아마추어 행정을 했다는 게 참 어이가 없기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인천이 어떻게 될지 팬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임중용 대행이 이제 P급이 없기 때문에 빨리 구해야 되거든요.
네.
육십 일에 가까워지고 있어서 인천은 좀 어쨌든 감독을 뽑으려고 해요.
음. 음.
이게 좀 기간이 이제 경기할 수 있는 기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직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네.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팀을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감독 찾고 있고 실제로 어제 밤부터 아주 긴급하게 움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빠르면 이번 주말에 결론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럼 기, 음. 아, 결론이 나온다.
네.
음. 여기까지 인천 이야기 들어보, 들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말 꺼낸 김에 감독 대행으로 운영되고 있는 다른 두 팀 한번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음. 왜 이렇게 많아, 대행이.
예, 수원, 서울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먼저 수원부터 한번 좀 만 기자가 설명해 주시죠.
<laughs> 네. 네, 일전에 프리뷰 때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일단 투트랙 전략이 이제 핵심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당장은 주승진 감독 대행에게 급한 불을 끄게 하고 껐다가 뭐 다시 불 나고 <laughs> 껐다가 불 나고 하고 있습니다.
음. 끄고 있는 거 맞나요? 예.
상황을 조금 보자 이거예요.
음,
근데 이제 주 대행이 광주 원정에서 깜짝 승리를 거둔 다음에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하고 대구에 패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 경기마다 이 주대행에 대한 평가가 좀 요동치는 그런 분위기가 좀 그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일단 주대행은 임중용 대행과 마찬가지로 P급 지도자 자격증이 없죠.
음, 음, 음.
그래서 연맹이 정한 육십 일 기한이 끝나면 지휘봉을 잡을 수가 없는데 구월 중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이미 다 아는 얘기겠지만 또 팔월 중순이나 구월 초에 협회가 P급 신청을 받는다는 소문이 돌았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수원 구단에선 이 예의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건 결정낸 바가 없고 협회에서는 올해 안에 P급은 한다.
네. 네. 그렇죠.
하지만 언제 할지는 우리도 아직 모르겠다요.
네.
예.
그러니까 수원이랑 인천 수뇌부끼리 서로 이렇게 연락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이거 빨리 풀어줘, 풀어줘야 되지, 되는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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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청을 해야지 우리가 좀 숨을 쉴 수 있지 않냐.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대행한테 그 팀을 맡기더라도 반대로 이제 리스트업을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고위층에서 모 감독을 만난 걸로 알고 있고, 의사를 타진한 건지 아니면 단순한 친목 모임인 건지는 백 퍼센트 드러난 게 없긴 하지만 일단 만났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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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주대행에게 약간 백 퍼센트 약간 그 힘을 쏟는 그런 상황은 좀 아닌 걸로 인천과는 좀 다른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좀 돈이 걸려 있어요.
아, 역시 또 돈이군요.
예, 주대행을 약간 조금 밀고 있는 게 이제 아무래도 정식 감독이 온다면, 그리고 이름 네임밸류가 있는 감독이 온다면 현재 주대행보다는 연봉이 최소 두세 배는 아마 많은 연봉이 나갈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굉장히 부담스럽다는 좀 반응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어, 주대행한테 일-, 최, 최고의 방법은 주대행이 제일 잘하는 것.
음.
그리고 신청을 받아서 어떻게든지 올 시즌은 주대행으로 끝내는 것.
이게 가능성이 아예 없지가 않은 게 뭐냐면 에이씨엘 때문에 리그 일정이 당겨졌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시월 칠일까지 하고 나머지 세 경기를 나중에 치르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구월 중순까지 하고 한, 한 보름 정도만 버티면 어떻게든 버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일종의 뭐 피가 있는 바지 감독을 안 친다든지 뭐 코치를 뭐 올린다든지 해가지고 하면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원 입장에서는 아예 주대행 카드를 또 버릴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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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당장 서두, 서두르는 그런 움직임이 포착되지 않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거고요.
음, 음, 음,
근데 반면에 이제 서울이나 인천도 이제 같은 상황에 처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서 이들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 만약에 두 팀이 생각보다 높은 네임밸류를 데려올 경우 수원도 여기서 조금 그 생각이 좀 달라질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팬들 사이에서는 그 이임생 감독이 인천 협상한다는 소문을 듣고 최용수가 수원 오는 거 아니냐, <laughs> 연쇄 이동 아니냐.
음. 어.
근데 사실 이게 뭐 대안은 한번 그랬잖아요. 수원에서 서울 오긴 했지만 현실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얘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어. 아, 이게 지단이 바르셀로나 <laughs> 잡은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요.
어.
최용수 놀고 있으니까 최용수 데려와라.
어.
예.
어. 서울 관련 썰 좀 풀어볼까요?
네, 일단 인천 수원과 달리 김호영 감독 대행은 P급 자격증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애초에 수석 코치를 선임할 때 이것까지 염두에 둔 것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
응, 응. 응.
어쨌든 육십 일 압박 없이 팀을 이끌 수 있습니다.
응.
그리고 서울 입장에서는 김호영 대행에게 조금 힘을 실어주는 그 느낌인 게 발표까지 했죠. 예.
네, 대행으로 가겠다.
예, 자연스럽게 원래 수석 코치가 대행되는 건데 그게 아니고 감독 대행으로 힘 실어주겠다.
예. 음, 음, 음. 맞아요. 첫 경기 때 왜냐면은 대행이긴 했지만 대행이 아니었어요.
네, 그렇죠.
예, 이번엔 뭐 확실하게 뭐 명명해줬죠.
예, 수석 코치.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분위기를 보면 최 감독 사퇴 이후에 뭐 어느 루트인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이제 외국인 사령탑 부임설이 갑자기 떠올랐거든요.
음.
그걸 반박했던 기사도 나왔고 그러면서 약간 좀 싸우는 양상이 되긴 했는데 좀 제가 파악하기론 외국인 감독 부임설이 전혀 뜬구름 잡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예, 서울 결정권자들이 실제로 고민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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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최용수 감독 이름값이 워낙 높잖아요.
음, 음.
사실 서울은 그냥 최용수의 팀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깨기 위해서는 국내 사령탑으로는 조금 힘들다.
음, 음.
지금 언급되는 감독들 중에서도 최용수라는 이름값을 넘을 수 있는 감독은 사실상 없다고, 예, 서울에서, 예, 없다고 보, 본다면 차라리 외국인 감독을 데려와서 좀 분위기를 확 바꿔보자.
음. 어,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음.
근데 가장 베스트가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올해 이제 끝나고 엄태진 사장이 아마 올해까지 그 임기가 끝나거든요.
음, 음.
그 내년 올해까지 어떻게 김호영 대행으로 잘 넘기고, 예, 잘 넘긴다는 건 아마도 잔류가 목표겠죠.
음. 음, 음, 음.
잘 넘기고 다음 시즌에는 새로운 사장과 새로운 감, 외국인 감독으로
아, 근데 그 말 슬프다. 잔류가 목표겠죠?
잔류하고 <laughs> 아, 육 강, 육 강도 가능하지만 그래도 최소의 목표가 잔류라고 본다면 잔류 목표라고 내년에 좀 새 판을 짜는 그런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서울인데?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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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 그래서 지금 그런 와중에서도 국내 감독들 여러 명이 지금 후보군에 오르잖아요.
이름이 굉장히 많아요.
네.
뭐 요새는 커뮤니티가 워낙 빨라서 뭐 실제로 소, 소문이 도는 감독들이 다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laughs> 네. 네.
지금 뭐 말씀하시는 감독들이 다 실제로 list up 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음. 음, 음.
예, 예.
이름 한번 뭐 말씀을 드려보면 뭐 송경섭 감독, 뭐 김종부, 박항서, 박항서 왜 나와?
음.
<laughs> 정해성, 이장수, 박태하, 차두리.
아, 뭐 너무 많아요. 예, 뭐.
예, 뭐 대부분 아마 서울과 좀 인연이 있는 음, 지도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P급 자격증이 있는 베테랑 지도자로 좀 압축이 되는데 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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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서울 내부에서는 이것보다는 외국인 list up을 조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좀 포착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에이전트 중에 외국인 감독의 서류를 많이 넣었다고 해요.
네.
저한테도 이제 어, 서울 누가 돼요?
음, 네.
왜요?
음, 음,
물어보면은 아, 저희가 지금 저기 프로필 넣어놨는데 외국인 감독이 하는, 제가 들은 에이전트만 해도 꽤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서울 입장에서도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올해는 그냥 뭐 어영부영이라는 표현하면 좀 그렇겠지만 올해, 올해 잘 넘기고 내년에 한번 다시 한번 새 판짜기로 간다라고 하면은 외국인 감독이 좋을 수도 있죠.
음, 네. 음, 음.
근데 저는 올해 만약에 흔들린다?
그렇죠. 그게 변수야.
어, 이렇게 되면은 외국인 들어와서 사실 소방수로 성공한 사례는 안데르센 정도인데, 사실 안데르센 감독도 뭐 완벽한 소방수라고 보기는 어렵고 지금 서울은 좀 위기했기 때문에 내부 사정을 잘 모르는 외국인이 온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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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바로 국내 감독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죠.
네, 네. 음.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 연말에 만약 실제로 잔류 싸움을 하게 된다면 음. 잔뼈가 굵은 국내 지도자를 갑자기 부랴부랴 음. 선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plan A, B, C 정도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는 지금 준비해 놓고 음. 지금 좀 상황을 좀 지켜보는 걸로 보입니다.
아, 야, 오랜만에 썰 푸니까 재밌네요. 썰이 역시 역시 썰이야, 그죠?
<laughs> 아, 이임생 감독 때문에 어제 정신도 없고 아주 좀 재밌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아, 예, 오랜만에 썰이었는데요.
예.
다음에도 가장 정확한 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